이제 사진 많이 찍고 가. 은지 내일 모레 저거 한복 입고 엄마하고 세배 많이 해라. 세뱃돈 많이 줄게. 세뱃돈 줄게 세배해라.
비디오 찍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응?
이모 사진도
<laughs>
고기 지금 밤에 너무 늦어서 고기
그거 비디오했어.
그치요?
먹겠나? 고기 양념 채놓은데
뭐 저녁도 안 먹었는데 뭐.
밥 좀 안 칠까?
밥은
아니요, 어머니 하지 마세요.
어?
은지 아빠 모르겠어요. 말하는 게 은지 아빠 나갈지도 모르겠어요.
어. 나갈라고 친구들한테.
너무 넘어져 뻔했다. 나 뛰어갈 때마다 넘어지냐고. 피날 때마다, 피날 때마다,
응?
피날 때마다, 애기 우유 먹는데 쭉쭉 빨아먹을 때마다.
응, 왜? <laughs>
은지 신났네 아주.
아빠.
아빠다!
에헤이, 이상까지 타는 거다.
작은 엄마, 작은 엄마,
<laughs> 머리 털어라, 야야. 어?
봤어? 애기 봐봐.
큰아버지 한번 봐봐라. 머리 니메로 앞에 머리가 없다, 야도.
그래.
작은 엄마, 애기 낳대.
깨끗하네.
어머니 다 어디 사람 2시까지
여기 났어요?
도시까지 찾다, 우리.
작은 엄마, 애기.
응, 애기지, 그치?
내 동생이지, 너.
그치, 동생, 은지 동생이지요?
응.
응.
<laughs> 그리고 작은 아버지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형댕이를 맞았다.
네.
아, 웃겨.
<laughs> 응.
은지 되게 많이 컸네요.
여기가 아빠.
죄송해요.
은지 애기 이뻐?
집이 공사해서 춥다.
응, 좋아.
응?
자,
나도
저거 내가
자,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신을 때마다 저거 봐봐.
뭔 컴퓨터를 쓰고만 안 쓴다 그래. 모니터만 가지고 왔구만.
말마다.
어.
애기가 그 은지 그 이마트 같은 데 가면 인형 있지?
응.
그 인형하고 똑같다 그러는가 봐.
작은 아빠, 작은 아빠.
비슷하게 생겼다.
음, 음.
동글동글하게 생겨갖고.
저거 봐봐.
야, 봐라, 니메를 어릴 때 여봐라, 또 여봐라,
애기 데리고 찍었던 거.
어, 그러네.
봐라, 머리. 그
<laughs>
작은 아빠, 애기
삶아도 큰아버지 머리 없는 거다.
그치, 작은 아빠하고 애기하고
나 요번에 머리 미용실
동생이야.
찍었지요?
가갖고 아줌마 싸우면서 깎아갖고 머리를 이렇게 깎아놨네.
왜?
이쪽은 이렇게 있고
어.
저건
이쪽은 없잖아.
왜?
애기.
응. 여기도 일자로 이렇게 깎아놓고.
왜?
자,
아, 그.
머리 잘못 깎았다고?
응? 아줌마 아니, 아줌마 아들내미 이제 그것 때문에.
그래도 차 안 밀리더라?
예?
하나도 안 믿던데 올라온 거는?
예, 하나도 안 밀리대요. 오늘 일도 좀 일찍 끝나고
내려가는데 차가 많던데.
<laughs> 은지야, 어때, 동생
돌았어. 아침 출근해.
은지 손 되게
보니까?
PC방 가고 이래저래.
통통하다.
응, 은지야, 동생 보니까 어때요?
얘기요,
어?
나도 이거 있는데.
얘기.
가격 간다고 했지.
그거 있어요? 은지야, 동생 보니까 어때요?
아이고, 완전
지금 전자레인지 하나
이뻐.
이뻐요?
있어요.
내 동생이야.
전자레인지 어떻게?
어, 은지 동생이지요.
누가 줬어?
응.
나 사람 죽을래.
남자예요, 여자예요?
괜찮아.
여자.
남자 동생인데?
누가 나가?
여자 동생이었어, 그동안.
여기도 따뜻해 방이.
남자 동생인데?
따뜻하다.
여자 동생이었어.
갑자기 올해 이
전에 말이야.
문풍지 다 뗐어.
아, 그래요? 근데 어떡해, 여기는 남자 동생이네?
응, 지금은 양장 동생이야.
<laughs>
드라이버.
우리 저거 없는데?
저거 없어요?
응.
아, 저거는 작은 엄마 거라서 그래요.
음.
난 작은 엄마 있지.
<laughs> 작은 엄마 있구나, 은지는.
네 거야.
음.
순천에서 그냥 집에서 먹어서 끝내야지.
여기 우리 아빠 있던 데야.
니 친구들 있는데.
아빠 있던 데죠?
어, 아빠가 여기에서 앉아서
음.
내가 지금 담배를 한 대 피고 갖고 얘기를 못 하는 게.
컴퓨터 하고 있었던 거야.
컴퓨터 있었지.
나는 조카인가 그러면 나는
어.
음.
내일 안아줄게. 너 아직 안 보이잖아.
근데 이건 애기 신발이야.
보이는 척하고. 보이나 애기가 이제 아직 안 보이지?
뭐가?
애기.
보이지? 따라가던데, 눈.
보여?
아, 보여.
음.
아 그래?
저것만 이래 가면 이래 보고 이래.
보이지?
<laughs>
보이는갑다.
니는 일찍 온나?
안녕.
음.
안녕.
저놈이 한
작은 엄마랑 작은 엄마.
시간 놀다 온나?
<laughs>
와, 은지야, 너 아가의 손 봐봤어?
12시 안 들어.
어?
아가의 손 봐봤어?
아니, 안 봤어.
안 봐봤어?
어.
가족들 모였잖아요.
아가의 손 볼래?
응.
너 아가의 손 엄청 엄청 귀여운데?
응, 안 봤어, 아직.
아직 안 봤어?
은지가 아가의 손을 볼 수 있을까? 보여주기 싫다는데 동생이?
나 이제 나 좋아하는 거 너무 안 사면
동생 싫대.
<laughs>
왜?
돼요.
응? 싫대. 피곤하대. 하품한다.
우리 한복을 못 갖고 왔네.
저기서 살면 되자.
아, 이쁘다.
그렇지?
은지 조그만 애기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쁘다.
얼마
너무 이쁘다, 은지야.
어, 봐봐.
아, 발도 찌끄마다. 야, 은지 손바닥보다 더 작다. 봐봐. 봐. 짝 펴봐.
은지 손 크네.
은지 손바닥 저보다 더 작다. 그지?
<laughs>
어, 애기 다리보다 너무
너무 이쁘지?
다리도 이뻐?
작아.
그래, 은지 잘못 만지면 애기 아프다. 아야 한다? 만지면 안 돼?
어, 이건 안 만질게.
이쁘다.
<laughs>
내 동생이야.
착하네.
음.
너 뭐 만질라고? 응? 뭐 만지라고 자꾸 의자에 올라가지?
아빠, 작은 아빠랑 찍은 애기.
어, 애기랑 찍었어.
음.
귀엽지?
응.
정말 손바닥만 귀여워.
<laughs>